레비 레비 탄탄 맹. 기술을 발동해 공중으로 도약하여 자유롭게 이동하세요. 오. 와우. <gasps> 아.
반딧불이 타임 가동.
와, 이게 뭐냐? 와, 이게 뭐지? 와, 이게 뭐지?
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네.
전장에 합류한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
이야, 이게 뭐지?
좀
야,
끝났어.
와, 이게 뭐지?
좌측 대
와, 이게 뭐냐, 진짜?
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야,
살기 위해
와, 와, 이게 뭐지, 진짜? 와,
즉흥 공연! 타겟 정찰 완료.
와,
좀 볼까요?
이게 뭐죠? 이게 무슨 일이지? 와, 이게 뭐지? 와, 야, 이게, 야, 이게 뭐냐? 야, 야, 인간이 어서 와요. 야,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<laughs> 어? 어? 기타? 아, 기타? 갤러거도 화법이잖아요, 지금.
지금 60연차인가요? 70인가요? 아니. 아, 갤러까지 좋아. 네, 반디 명함 나왔습니다. 예. 모르겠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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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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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. 전문가까지 가져갑니다. 야, 이게, 야. 야. 와. 맛있다. <laughs> 어? 맛있네. 어?
얼마 남지 않았어.
맛있어요. 오늘, 야. 가차 맛있다. 오늘 보자. 야. 야, 맛있다.